안녕하십니까, 농기계티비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KM그랜드에서 나왔던 전지가위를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제가 한 가지씩만 이때까지 따로따로 현장에서 작업을 안 하고 그냥 실내에서 작동하는 방법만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거를 가지고 와서 세 가지를 한번 직접 비교해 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를 물어보실 때 가격을 먼저 중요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나는 좀 더 굵은 걸 잘라야 된다, 또는 나는 가벼운 가위를 찾고 있다, 높은 곳을 자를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달려있는 가위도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보시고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이때까지 가성비가 좋고 가장 많이 팔렸었던 KM그랜드 RLP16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RLP16 가위는 지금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배터리가 무엇이냐, 알을 주냐, 어떻게 그리고 가위집이 있냐 없냐, 그런 거에 따라서 옵션이 여러 가지 천차만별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KM그랜드에서는 가장 기본 구성인 RLP16 배터리는 16.8V 2A 배터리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은 이렇게 두 가지 잭을 꽂아서 동시에 충전할 수 있게끔 이렇게 충전기가 듀얼 잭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성을 보시면은 여기에 숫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공구들이 있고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위날을 한 세트를 서비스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가위날은 일반 가위날하고는 다르게 철사를 자를 때 더 유용한 가위입니다. 나는 철사를 많이 자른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 이거를 갈아 끼워서 쓰시면 되고요. 나무를 많이 자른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쓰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걸로 나무를 잘라도 되고 이거로 뭐 간단하게 철사를 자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철사에 특화되어 있고 나무에 더 특화되어 있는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색깔은 보시면은 빨간색과 회색이 있습니다. 회색 같은 경우는 지금 BYP25라고 해서 범량에서 나오는 가위입니다. 그리고 RLP16은 KM그랜드에서 나오는 가위입니다. 자, KM그랜드 BYP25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BYP25는 오프라인용입니다. 그리고 RLP16은 온라인용으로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번에는 KM그랜드 EC67 전지가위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가위 구성을 보시면은 사용설명서, 가위집, 그리고 수공구와 오일, 숫돌, 그 다음에 충전기, 이것 또한 듀얼 충전기로 잭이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은 배터리가 삼성셀 16.8V 3A 배터리입니다. 용량이 일반 중국산 2A보다 용량이 크고 그 다음에 삼성셀이다 보니까 사용시간이 더 길고 배터리의 내구성이 좋습니다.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 손톱으로 1초 꾹 누르고 있으면 빨간색 불이 들어옵니다. 자, 빠르게 두 번을 눌리면 지금 30mm로 벌어집니다. 30mm 또는 32mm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3초 이상 눌리고 있으면 띠 소리가 나면서 25mm가 벌어집니다. 이렇게 날 크기는 두 가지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가위의 장점으로는 배터리가 국산 삼성셀이 들어가 있는 배터리다 보니까 부하를 요하는 좀 굵은 나무를 자를 때 중국산 배터리를 쓰면은 한 번씩 이렇게 멈출 때가 있습니다. 먹통이 되거나 그럴 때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방전율이 높기 때문에 굵은 걸 자르더라도 배터리에 충격도 없고 그 다음에 가위가 잘 잘립니다. 서는 것 없이 잘 잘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앞전에도 제가 영상을 실사용 영상까지 다 찍어 봤었던 RLP20 모델입니다. 근데 왜 가지고 왔느냐? RLP20 모델인데 지금 신형으로 RLP20P 모델입니다. P 모델이 뭐냐? 파이프. 자, KMC 2030처럼 이렇게 파이프를 쓸 수가 있습니다. 1m 60까지 늘어나는 고지 가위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그래서 RLP20 가위를 먼저 구성품을 소개시켜 드리면 가위, 그리고 18V 2A 삼성셀이 들어있는 국산 배터리입니다. 여기 빨간 띠가 있는 게 삼성셀이 들어가 있는 국산 배터리라는 뜻입니다. 자, 배터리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충전기가 이렇게 있으며 듀얼 잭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용설명서, 숫돌, 오일, 그리고 여기 수공구가 있습니다. 이거는 필요하신 분들은 선택으로 구매하시는 거고 필요 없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가위만 이렇게 세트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RLP16 모델입니다. 자, 손톱으로 한번 꾹 누르면 파란 색깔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1단입니다. 한 번 더 눌리면 날이 조금 더 크게 벌어집니다. 약 2cm가량 벌어집니다. 한 번 더 눌리면 25mm 짜리를 자를 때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25mm 이상도 들어갑니다. 자, 가장 기본이지만 워낙 스피드가 좋고 가볍기 때문에 이 가위를 많이들 사용하십니다. 사과나 귤 이런 과수 농가들이 가장 많이 사가는 모델입니다. 자, 좀 더 굵은 걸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굉장히 스피드가 빠릅니다. 이렇게 좀 장가지를 자를 때는 조금 날 사이즈를 중간쯤으로 해서 이렇게 자르면 진짜 빠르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날이 빠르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손가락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전동가위를 자르실 때는. 자, 날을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25mm 가위라고 하지만 이 날 안에 들어가면 다 잘립니다. 근데 이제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25mm는 안 넘기는 게 가위를 오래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25로 특정을 딱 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가위의 단점만 딱 한 가지 말씀드리면 배터리 표시창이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한번 사용해 보시고, 아, 나는 가위를 써보고 1시간 정도 사용했다, 2시간 정도 사용했다 예상을 하시고 배터리 두 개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위는 RLP16입니다. 왜냐하면은 아마추어 분들 가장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작업하시기에는 별로 비용 부담도 없고 가위 성능도 좋고 가장 좋은 가위라고 생각합니다. KM그랜드 EC67 전동가위입니다. 이 제품은 32mm 정도까지 자를 수 있는 가위입니다. 16.8V인데 32mm까지 자를 수 있는 가위는 별로 없습니다. 근데 배터리가 삼성셀 국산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나무를 자르다가 부하가 심하게 걸리더라도 배터리가 좋은 배터리이기 때문에 잘 자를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안 좋은 저가형 배터리였다면 아마 자르다가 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국산 삼성셀로 채택을 한 것입니다. 자, 먼저 전원은 꾹 누르시면 빨간불에서 초록불로 변합니다. 만약에 좀 힘이 없네 싶을 때는 보시면은 이게 빨간색으로 변해 있을 겁니다. 그거는 배터리 충전을 하셔야 됩니다. 자, 계속 쓰게 되면은, 충전을 안 하고 계속 쓰게 되면은 나중에 배터리 방전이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꼭 빨간불이 뜨고 하면은 충전을 꼭 하시고 완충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쓰시는 게 배터리 수명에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자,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날이 30mm가 벌어집니다. 뭐 시중에서 30mm, 32mm 가위라고 하는데 뭐 같은 말이고요. 막상 넣어보면 한 35mm까지는 들어가집니다. 이 가위날 안에만 들어가지면 다 잘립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3초간 누르고 있으면 이 소리가 나면서 25mm로 변합니다. 좀 빠르게 자르고 싶을 때는 이렇게 자르시면 되고요. 자, 지금은 30mm로 해서 한번 굵은 걸 한번 잘랐을 때 어떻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금 더 굵은 걸 해보겠습니다. 자, 옹 있는 쪽. 지금 현재 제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더 굵습니다. 약 3cm 정도 되는 나무입니다. 자, 대각선으로 많이 자르시니까 대각선으로도 한번 해보고 잘 잘립니다. 지금 자르는 굵기는 약 25mm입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자르는 면적 단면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옹 있는 부분. 자, KM그랜드 RLP20P 모델입니다. RLP20의 신형 모델로서 고지가위까지 될 수가 있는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배터리 국산 삼성셀 18V 2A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이 전동가위의 장점은 마키다 배터리가 있으시면은 꽂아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날 크기가 35mm까지 벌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굵은 걸 자르실 때도 사용이 가능하고, 고지 장대를 구매하시게 되면 높은 데 끝까지 1m 60짜리 고지 장대이기 때문에 높은 데까지 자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LCD 표시창까지 되어 있으며 손가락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원은 켜고요. 이제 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더블 클릭을 하니까 35mm까지 벌어졌습니다. 지금 보시면 LCD 창에 35mm, 배터리는 67% 남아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한 번 자를 때마다 여기 숫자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 엄지손가락, 장갑 낀 엄지손가락 굵기랑 비슷합니다. 약 3cm가 넘어가는 나무입니다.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옹이 있는 부분 대각선으로도 잘라 보겠습니다. 그냥 자르는 것보다 대각선으로 해야 실사용에서는 대각선으로 더 많이 자르시고 그 다음에 부하도 더 많이 먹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그리고 띠 소리가 한번 나고 나면 이렇게 잠기게 되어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다시 벌어지고요. 그리고 요 검은색 버튼을 한 번 더 눌리면 그러면 25로 바뀝니다. 자, 들어가기만 하면 이렇게 다 날아갑니다. 뭐 조금 가벼운 걸 찾으시는 가위에는 안 맞고, 나는 좀 더 굵은 걸 자른다 이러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집에 뭐 마키다 배터리를 가지고 있다, 또는 디월트나 밀워키, 보쉬 배터리를 가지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젠더를 끼워서도 작업이 가능하고요. 자, 힘이 좋습니다. 장대에다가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위를 이렇게 찰칵 해주시고 장대를 당겨서 이제 쪼아 주십니다. 장대가 굉장히 튼튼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 배터리를 장착을 합니다. 전원은 켜 주시고요. 전원이 켜지고 나면은 손가락을 봤을 때 이렇게 눌리든 아니면 반대쪽에서 눌리든, 저는 반대쪽에서 눌리겠습니다. 반대쪽에서 눌리고 탁탁 하면은 더블 클릭을 하면 가위 날이 움직이기 시작하고요.
뭐 감따기에도 좋고 뭐 잔잔한 가지치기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고지 가위가 35mm까지 자를 수 있기 때문에 직접 잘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굳이 고지톱이나 이런 걸 사실 필요 없이 한 4cm 미만 정도 되는 거는 그냥 이걸로 간단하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가지치기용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KM그랜드 RLP16으로 한번 지금 철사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지금 10번 반생을 잘랐을 때 요 정도 그냥 쉽게 쉽게 아예 부하가 없이 그냥 잘립니다. 물론 쓰다 보면은 나중에 날은 상할 수가 있겠죠. 많이 쓰시다 보면은. 하지만 반생이를 자르는데도 문제가 없을 만큼 강하다는 게 바로 보입니다.